바볼랏 퓨어드라이브 구십팔 라켓은 이전 퓨어드라이브 비에스 모델의 후속작입니다. 이번 업그레이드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타구감이 부드러워진 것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이 부드러운 타구감 때문에 컨트롤도 더욱 잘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기존의 퓨어 드라이브와 퓨어 스트라이크 라켓을 섞어 놓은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강력한 파워를 자랑하는 퓨어 드라이브 라켓이 어떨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헤드 사이즈는 모델명처럼 구십팔 방입니다. 이전 비에스 모델도 동일하게 구십팔 방이었는데 이번 모델부터 명칭을 비에스로 하지 않고 구십팔로 변경하였습니다. 무게는 줄없이 삼백오 그램으로 퓨어 드라이브 백 방 기본 모델보다 오 그램 더 무겁습니다. 밸런스는 사 포인트 헤드라이트이며 빔 두께가 이십일, 이십삼, 이십일 밀리미터로 기본 퓨어 드라이브보다 얇은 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성은 육십칠로 조금 더 부드러워졌으며 스윙 웨이트는 삼백십오로 퓨어 드라이브 백보다 조금 더 낮습니다. 스트링 패턴은 십육, 십구입니다. 스펙들만 놓고 보면 기존 퓨어 드라이브보다 훨씬 더 스윙하기가 편해졌고 부드러워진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시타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파워형 라켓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올릴 라켓이 바볼랏의 퓨어 드라이브 라켓 라인입니다. 그만큼 파워만큼은 정말 좋습니다. 이번 라켓도 헤드 사이즈가 줄어서 파워가 많이 약해지진 않을까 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었고 칠 때마다 시원시원한 맛은 역시 어느 라켓과도 비교할 수 없는 매력이 있습니다. 같이 자주 비교되는 요넥스의 이존 라켓은 바볼랏 라켓보단 좀 더 먹먹한 느낌이 많아서 시원한 감을 느끼기에는 퓨어 드라이브가 훨씬 더 좋습니다. 강력한 포핸드나 백핸드로 베이스 라인에서 강하게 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라켓입니다. 언제나 그렇듯 파워 하나만큼은 믿고 치는 퓨어 드라이브 라켓입니다. 퓨어 에어로 구십팔 라켓과 비슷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켓 무게 삼백오 그램 가량 되는 라켓들 중에서 파워는 이 라켓이 최고라고 생각됩니다. 기존 퓨어 드라이브 라켓의 단점이라고 하는 것이 컨트롤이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퓨어 드라이브 라켓은 잘 제어가 안되는 막강한 파워 라켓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헤드 사이즈가 작아질수록 컨트롤이 증가하기 때문에 기존 퓨어 드라이브 라켓보다 훨씬 뛰어난 컨트롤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다른 컨트롤형 라켓과 비교한다면 부족하지만 그래도 퓨어 드라이브 라켓 라인 중에서는 가장 훌륭한 컨트롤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 버전의 퓨어 드라이브 비에스 모델보다도 컨트롤이 더 좋아진 것으로 느껴집니다. 다른 브랜드의 파워형 라켓들과 컨트롤만 비교해본다면 이존 구십팔보단 비슷하거나 조금 안 좋다고 느껴지고 헤드의 분포로 익스트림 투어보다 좋지 않습니다.
역시나 컨트롤 측면에서는 조금 좀 아쉬운 라켓이긴 하지만 이번 버전에서 굉장히 컨트롤이 많이 올라왔다는 점에서는 아주 긍정적인 점입니다. 조작성 측면에서 본다면 생각보다 스윙 웨이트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상당히 좋습니다. 바볼랏 퓨어 에어로 구십팔 라켓은 왜 그렇게 스윙 웨이트가 높고 휘두르기 어려웠는지 모르겠지만 퓨어 드라이브 구십팔은 중급자분들도 충분히 쉽게 휘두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얇아진 빔 두께와 작은 헤드 사이즈로 훨씬 더 쉽게 스윙을 하실 수 있어서 조작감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번 퓨어 드라이브 구십팔 라켓의 가장 좋은 점이 바로 이 타구감입니다. 정말 놀랄 정도로 타구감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기본 퓨어 드라이브 백 방짜리 라켓은 치면 탱탱거리는 느낌과 라켓 속이 비어있는 듯한 느낌의 타구감이 있습니다. 그 느낌 때문에 공을 칠 때 라켓이 흔들리는 느낌이 있고 공 컨트롤이 잘 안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속이 비어있는 느낌이 확 줄었습니다. 그리고 탱탱거리는 느낌이 확연하게 줄었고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 기존 퓨어 드라이브 비에스 모델을 쓰시는 분들 중에서 좀 공이 날린다거나 팅팅탱탱 거리는 느낌이 조금 신경 쓰이신 분들은 이번 모델을 한번 써보시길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좋아진 타구감 때문에 컨트롤도 훨씬 잘 되는 느낌입니다. 공이 라켓에 맞고 튕겨져 나가는 느낌이 예전 라켓에는 강했다면 이 느낌이 이번 라켓에서 많이 줄었습니다. 공을 좀 더 홀딩하는 느낌이 강해서 공과 연결된 느낌도 훨씬 좋아지고 안정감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스핀형 라켓은 아니라서 라켓에서 오는 스핀은 많지 않지만 강력한 파워와 함께 스핀을 잘 걸어 칠 수 있는 분들이라면 바운드 되고 공이 아주 강하게 튀는 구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스핀을 걸기 위해서는 조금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스핀보다는 파워를 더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라켓입니다. 발사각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스핀을 걸어서 치기에도 좋지만 강력한 파워 때문에 집중해서 스핀을 걸지 않으면 뒤로 많이 날리는 샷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브도 세컨 서브보다는 퍼스트 서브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이 라켓은 파워가 너무 좋습니다. 시원시원한 샷을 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또한 이전 비에스 모델보다 굉장히 부드러워져서 치고 난 뒤 팔꿈치에 통증도 없었습니다. 기존 퓨어 드라이브 비에스나 일반 퓨어 드라이브 쓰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팔꿈치에 통증이 살짝 있으신 분들께는 이 라켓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강력한 파워로 인해서 베이스 라이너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강한 공을 쳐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겠습니다. 파워뿐만 아니라 스핀도 걸어치면 아주 강력한 샷을 칠 수 있을 것입니다.
발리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공이 쉽게 튕겨져 나가서 그런지 혹은 컨트롤이 조금 부족해서 그런지 네트에서의 발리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컨 서브 넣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퍼스트 서브는 굉장히 좋아서 퍼스트로 끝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헤드 사이즈가 조금 작은 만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라켓을 추천드리진 않고 중급자 이상이시면 얼마든지 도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